6.25 때 돌아가신 분들, 뭐 베트남전에 돌아가신 분들, 뭐 이런 분들 다 섞여 있어요. 경찰, 여기 198번 김홍준 같은 경우는 아까 나왔던 간도특설대 그 멤버잖아요. 그러니까 친일 군인들 중에서 가장 악랄한 군인이 사실은 이제 이 간도특설대고, 여기는 그 일반 사병으로 간 사람들도 자발적으로 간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상당히 좀 문제가 되는. 근데 이제 우리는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을 하는 과정에서는 그 일반 사병이라든지 그 장교가 아닌 사람들은 다 뺐어요. 실제로 그 이 김홍준과 관련한 기록은 그 중국에서도 나중에 조사한 기록이 남아 있는데, 그 기록에 의하면 그 당시 팔로군을 하고 싸우다가 팔로군의 부대원을 사살하고 그 칼로 목을 쳐서 그 머리를 그 가마솥에 삶았다고 그래. 그래서 해골을 자기 집에 보관하고 있었던 사람이다. 그 정도로 좀 악랄한 사람인데, 이런 사람이 해방 이후에 돌아와서 한국군의 주역이 되는 거죠. 근데 여기는 특히 1946년에 죽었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큰 할 일도 없었어요. 한 일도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국가 유공자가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공간에 있는 이런 모습인데.